현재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사망자는 20만 명을 넘어섰고 이 숫자는 얼마나 커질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심각한 재난 앞에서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다면 이 재난을 왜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우리는 심각한 회의에 빠지게 되고 실제 신앙을 떠나버린 사람들도 발생합니다. 하나님은 무얼 하시냐는 절규의 역사는 꽤 오래되었습니다. 그 절규는 1755년 리스본 대지진으로 미사를 드리다가 사망한 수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며 처음 터져 나왔습니다. 그 후 수많은 자연재해와 굶주림과 질병 그리고 전쟁을 치르면서 사람들은 매번 스스로에게 혹은 하늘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대체 무엇을 하고 계실까? 이 질문을 기독교 신학에서는 신정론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약 1억 명이 희생당한 세계 2차 대전 앞에서 많은 기독교인들 그리고 유대인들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류를 압도하는 죽음, 고통의 크기 앞에서 사람들은 털썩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암흑이 자욱한 그때 작은 희망의 촛불을 켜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 일본 신학자가 말한 하나님은 아파하신다는 고백을 수용해 위르겐 몰트만이라는 신학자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죽었다고 선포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말이죠. 하나님이 죽었다고 표현하는 것은 그 당시로선 충격적인 발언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기독교 신학의 신론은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는 속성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약한 존재로 표현하는 것은 불경시 되었습니다. 하지만 위르겐 몰트만은 단지 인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었다고 선포함으로써 죽었거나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리에서 싹트는 하나님의 사랑, 역설적인 이 사랑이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을 위로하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서에서도 병들고 고통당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쉽게 만나게 됩니다. 특히 요한복음 9장에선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을 바라보며 제자들이 묻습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된 것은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본인의 죄 때문입니까? 이 질문은 고통의 원인을 탐색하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원인에 대해서 분석하거나 정의 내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고통을 묻지 않고 고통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고통당하던 소경은 눈을 뜨게 됩니다. 바로 이 모습이 그리스도인이 본받아야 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과학이나 역사 혹은 정치나 철학은 고통의 원인을 탐색하고 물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영역에서 고통을 경감시키고 그 상황이 재발하지 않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원인을 찾거나 묻기 이전에 그 고통과 함께 고통당하는 사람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것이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십자가 위에서 죽음과 함께 계셨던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시는 성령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몫입니다. 때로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었다고 절규하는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분들의 슬픔 앞에서 하나님께서 죽지 않았다고 강변하기보다 그분들의 고통 속에 함께 계시는 주님을 본받아 그분들을 위로하고 함께 울어줘야 하지 않을까요? 어쩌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었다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사실 기독교 신앙은 그분들의 조롱에 대답할 수 있을 만한 2000년이 넘는 사람들과 고백과 경험, 그리고 학문적 연구 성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 위에서 조롱당하며 죽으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사람의 미움과 분노까지도 수용하는 모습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오래전에 죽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요. 하지만 그분의 죽음을 수용할 때 비로소 우리를 향한 절절한 사랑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은 이 세상 어떤 사랑보다 위대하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었지만 다시 살아납니다. 역설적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없다 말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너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